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대구의 향촌문화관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100년 전에 대구의 모습을 재현해 놓은 그러한 곳입니다. 이 건물은 1912년 상업은행 건물이었는데 이 건물을 개조를 해서 향촌문화관으로 중구청에서 만들었습니다. 옛날 교복, 한복을 입고 갈 수도 있도록 그렇게 해놓았고요. 향촌 1900년 읍성을 늘리고 근대 대구의 중심지로 이렇게 해서 이 대구의 역사 변화된 모습, 중구니까 대구의 도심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 중구문화유산 쭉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이러한 것들을 잘 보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부영버스라고 옛날에 있었는가 봐요. 그 다음에 명통구리 양복점, 명동이 아니고 명통구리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 예, 옷수선하는 것, 또 TV로 옛날에 실제 모습, 예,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애안당, 안경점이네요. 옛날에 안경점입니다. 이 친구는 또 열심히 뭔가를 <laughs> 보고 있습니다요. 예, 미성당 보석입니다. 교동시장 중앙로, 예, 대구 공구, 북성기계, 옛날에 건물 같은 그런 건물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동성당이 있습니다. 검은 보석이 있고요. 요거는 US Information Center. 예, 엘리베이터 한번 찾아보죠. 엘리베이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을 다 보고 난 다음에 2층으로 옮기면 되거든요. 예, 예. 간첩 잡는 아빠 되고 신고하는 엄마 되자. 예. 여기는 만물상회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맛있는 거 있습니다.
예, 맛있는 거 좀 먹고 갈까요? 예, 아유, 이거 진짜 같네. 아유, 납작만두. 자, 우리 부모님 세대에는 이런 걸 먹고 살았습니다. 누룽국수 얼마예요? 예, <laughs> 누룽국수입니다. 아이고, 맛있는 게 다 있네요. 이건 또 뭡니까? 이거는 뭐죠?
내가 빵이라.
빵입니까?
찌짐 해가지고.
예, 예. 아, 따로국밥. 따로국밥 맛있습니다. 그 다음 냉면입니다.
예, 국수롤입니다. 국수 만드는 기계군요. 기계입니다. 중앙상사 세신상회 오늘 오전 예배를 마치고 우리 권사님과 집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왔거든요. <laughs> 정말 추억의 장소입니다. 예, 시장입니다. 시장. 시장. 여기 옛날에 미군 <laughs> 전투화 군용 담요, 군복, 물통, 예, 바세린 아직도 쓰고 있지 않습니까? 화장품, 미군 커피, 초콜릿, 예, 통조림, 예, 다 이렇게 팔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만물상입니다. 워카, 수통, 예, 다 보이시죠? 워카 수통. <laughs> 예. 아, 이거 뻥튀기입니다. 뻥튀기. 이 뻥튀기 기계 보이시죠? 이야, 예. 예, 어릴 때, 예, 뻥튀기 팡 하고 그렇게 하게 되면, 예, 그 연기가 무럭무럭 날 때 한 줌 싹 이제 주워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는 뭘까요? 이거는 뭐 약입니까? 뭡니까? 이 그겁니다. 예, 옛날에 먹던 통조림입니다. 통조림. 통조림. 예. 아, 요거는 이제 그 뭐 지게도 있고요. 예, 작업복. 예. 자, 요 산화 제한하던 거 덮어놓고 나타 보면 거짓골을 못 면한다. 예. 아, 이건 좀 지금 보니까 좀 잘못된 정책이었어요. 산화 제한하지 말아야 되는데 또 그 당시에는 또 할 수 없었고요. 자, 요것은 이제 오줌 싸개들, 예, 소금, 그리고, 예, 쥐는 살찌고 사람은 굶는다. 예, 간첩 잡는 아빠 되고 신고하는 엄마 되자. 예. 피난인의 삶터 교동시장. 예. 예, 중구 100년 사진전입니다. 예, 시대를 넘어 소통하다. 타임 프레임. 예, 보세요. 여기 한국 상업은행 시절 금고 공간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 건물이 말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문이 이게 금고입니다. 금고. 여기 금고입니다. 이게 금고입니다. 금고. 보이시죠? 금고입니다. 금고. 금고가 되겠습니다. 예. 예, 아니 지금 이게 금고입니다. 금고.
대통령 하야지 60년대 이승만하고.
그렇지, 뭐, 잘.
요즘 재조명되고 있는 이승만 박사님과 프란체스코 여사의 대구 방문 모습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정착시킨 그러한 분이십니다. 경북대학입니다. 4.19 혁명 경북대생 데모. 경북대 학생들이 일어나면 이제 그게 참 큰일이 나는 거죠. 제일 보수적인 그러한 대학에서 일어나게 되면 정권이 뒤집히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laughs> 맞다고 하십니다, 어머니들이.
맞습니다.
<laughs> 예, 우리 윤보성 대통령이시고요. 그 다음에 5.16 혁명 3주년 노래자랑이고, 예, 박 대통령, 우리나라를 그야말로 절대적인 가난에서 삼시세끼 밥을 다 먹게 해주신 그러한 참 고마우신 그러한 대통령이십니다. 예, 뒤에 이분이 아마 경호원인 것 같습니다. 눈이 아주 뭐 <laughs> 예, 참 격동의 시대를
아, 격동 시대를 우리가
보고 왔습니다.
다 거쳐왔는 겁니다.
자, 어머니들 오늘 여기 보시니까 좀 어때요?
너무 새로운
네.
감미스럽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감회스럽고 우리 역사 대구.
대구에서.
대구에서.
예.
대구에서 처음 오셨어요, 오늘?
여기
여기는 처음이고
여기 처음에. 저희들은 양산에서 왔거든요.
난
양산에서 왔는데, 예, 처음이에요.
예.
처음 왔어요.
예.
이런 데 있는 줄도 몰랐어요.
예.
대구에서도 처음 오니 양산에서 처음 오는 건 당연하죠.
맞아, 맞아.
저도 대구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예, 예.
경북대학교 다녔어요.
예, 그랬어요.
네, 그래서 지금 양산에 있어요.
예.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예? 지금 유튜브 합니다.
근데 이게 55년도에 제가 여기 왔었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대구 왔어요.
아, 그렇구나.
예, 55년 2월 달에 왔어요.
예, 예.
대구에 정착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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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부터 이 대구의 역사를 다 우리 체험을 하고 살았어요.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실감이 나시겠다, 그죠?
예, 실감 나죠.
예, 예.
예.
친구분들이십니까?
예, 예. 이
예.
아,
친구는 대구, 우리는 다른.
어디요?
나는 경산.
경산.
예, 저는 영덕.
영덕. 제가 영덕에서도 있었어요.
예, 고향이
예.
제가 영예교회 목사이기도 했고,
예.
아,
영예교회 3년 있었습니다.
예.
3년 있고 부산에 가다가 요즘 양산에서 교회를 개척해서 하고 있거든요.
아,
오늘 저희들은 수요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오전에 예배 드리고 이제 밥 먹고 이리로 이제 어르신들 모시고 온 거예요.
예.
예, 좋은 여행 되시고요.
예, 우리는 저도요, 지금 대구 다 살고 있어요.
예, 오랜만에 만났는데, 예. 아, 지금은 대구 다 살고 예, 고맙습니다.
예, 다 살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좋은 여행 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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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여기가 이까지가 1층이 되겠습니다. 권사님 여기 한번 와보니까 어때요?
예?
어때요?
뭐 옛날에 보던 거 그거 가만히 있어도 예.
<laughs> 예.
거기에서 막 올라 예. 다른 거 가만히 앉아가 어디.
예, 그래. 여기 1층이고 또 2층, 4층까지 있대요.
아.
4층까지 있대요. 예. 자,
4층까지 다 걸어 올라가야 돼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없는가요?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찾아볼게요. 우리 집사님과 함께 왔고요. 예. 오늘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